정말로 우리의 뇌를 망치는 최악의 아침 식사, 혹시 이렇게 드시고 계신가요? 혹시 여러분의 아침 식사가 여러분의 뇌를 서서히 지치게 하고 있지는 않은지 확인해 볼까요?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는 아침 식사, 하지만 잘못된 선택은 오히려 뇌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설탕 범벅 시리얼과 가공 주스입니다. 달콤한 시리얼과 주스는 마치 설탕 폭탄과 같습니다. 섬유질 없이 설탕으로 가득 찬 이 음식들은 혈당을 급격하게 치솟게 합니다. 이는 곧 집중력 저하와 피로감으로 이어지고 장기적으로는 뇌염증과 인지 기능 저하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도넛이나 페이스트리와 달콤한 커피 조합입니다. 정제된 탄수화물과 설탕, 그리고 나쁜 지방이 듬뿍 들어간 이 메뉴는 뇌에 필요한 영양소는 거의 없이 오직 빠른 당분만 공급합니다. 뇌세포의 염증을 유발하고 뇌 기능 저하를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시지, 베이컨 등 가공육과 흰빵입니다. 가공육은 과도한 나트륨과 포화지방, 그리고 각종 첨가물로 가득하며 흰빵은 섬유질이 부족한 정제 탄수화물입니다. 이 조합은 뇌혈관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고 뇌졸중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오늘 아침은 뇌를 위한 건강한 선택으로 활기찬 하루를 시작해보세요.